저희 오늘 주말인데 빙상장에 짬낚하러 잠깐 나왔습니다. 네.
네, 지금은 조금 안 추운데 좀 있으면 바람이 어마어마해.
네. 그래서 한 2시간 정도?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할 것 같은데, 와, 근데 사람 엄청 많이 왔는데?
처음이야.
우와, 주말은 사람이 많네. 오, 미끄럽다. 미끄러워서 조심해.
구멍을 찾읍시다. 구멍.
구멍은 없어.
아,
아, 또 항상 여기 오면은 이거 얼음 구멍 찾는 게 일이야.
구멍. <laughs> 장비가 없어서 우리는. <laughs> 미끄러.
바닥 되게 미끄럽네. 바닥 미끄러워. 조심해. 오늘은 타겟이 여기입니다. 하지만 장비가 없어서 저기 계신,
빌려주실까?
어?
아닌가?
내가 저거를 구멍을 뚫어드리고 빌리는 건 어떨까?
<laughs>
야, 성능 되게 좋다. 작은데.
되게 깊네 생각보다.
차에다 놓기도 좋고.
우와, 우와, <laughs> 저렇게 우리 딱 나오는구나.
우와, 야, 보링이요?
예.
보링.
원래 목재에 그 동그랗게 뚫는 뭐 그런 용도인데.
예. 아. 예, 예. 예.
감사합니다.
혹시 빙어 좀 필요하세요?
아, 아니요. 빙어는 그냥 잡는 거로만 좋아합니다.
<laughs> 많이 잡으셨어요?
네, 지금 한 300마리 넘게.
<gasps> 이야, 구경 가야겠다.
<laughs> 대단하시다.
300마리 구경해야겠다.
우와, 와.
이거 사야겠다.
<laughs> 올 때마다 장비가.
아니, 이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큰 거 있잖아. 큰 거는 갖고 다니기가 너무 부담스러워.
맞아.
근데 이게 그거보다는 좀 힘이 더 들어가긴 해요.
그렇죠. 예, 힘이 좀 많이 필요하죠.
오. 오.
우와, 이야. <laughs>
<laughs> 와, 와, 대박.
진짜, 진짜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오, 아니, 뭐 드릴 것, 아, 이래서 뭔가, 뭐, 그러니까, 그냥 와가지고 항상.
우리 들을 게 없어, 근데.
정말 고마우신 조사님께서 저희 뚫어줬어요. 뚫어주셨어요.
되게 좋으신 분을 만나서 오늘 또
오, 오.
낚시를 좀 즐길 수 있겠는데?
<laughs> 빙어까지 주시려고 했는데, 우리는 빙어 그냥 잡는 재미라서.
이제 몇 번 해봤다고 좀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.
<laughs> 저 당신 전동은 있으니까 그 앞에 것만 사면 되는 거잖아.
앞에 거 그쵸, 얼마 한다고, 그치?
응.
역시 낚시는 장비빨이에요.
올 때마다 새로운 걸 보고 배우네.
이게 딱 좋은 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찝잖아요. 그러면 손을 놔도 되잖아. 한 손은 편하다는 거지. 저번에 얘기했던 전동 지우개 낚싯대 핑크
장난감이에요?
장난감이야.
장난감을 어디서 갖고 왔어?
가격이 싸서 놀랬지.
잡았어?
우하하하하, 잡았습니다. 여기 보이십니까? 우와, 애기 애기 멸치보다도 작은 것 같아요. 첫 개시가 너무 애기입니다.
얘는 벌써 죽었어. 잡히자마자.
얼어 죽은 거야? 아, 그래? 자, 아까 거보단 큽니다. 아까 거는 벌써 죽었어요. 또 잡았습니다. 세 마리째. <laughs> 김명대님 지금 손 시려 죽을 것 같겠습니다.
손 시렵고.
예하려 제하려.
난 조금 더 내릴까?
우리 불쌍하죠? 한 구멍에 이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야? 아, 내려갔어, 그 사이에. 두 마리였었던데. 이게 되게 잘 빠지나 봐, 걔는 되게.
놓쳤어.
계속 올리면 그래. 아까부터 계속 먹긴 먹었는데.
저기 죄송한데 얼음꿀 좀 빌릴 수 있을까요, 혹시?
아, 그래요?
예. 예, 금방 갖다 드리겠습니다.
네.
저 바로 앞입니다. 네.
이게 여기다 넣고 또 당신 떨길라.
응, 여기. 이게 꼭 걸어야 돼요.
그래서 됐습니다. 두 대가 됐습니다.
아, 됐어.
고생했습니다.
네, 됐습니다.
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?
아, 아니요. 저 영상 남기는 거.
개인 영상.
예, 예. 멀리서 오셨나요?
서울에서 왔어요.
서울에서요? 오. 아, 그러세요? 뭐 보고 보시고 오신 거세요?
그
아니요?
유튜브 그 누구래?
떼수님이요?
아, 예.
떼수님.
맞아요.
예, 그분이
매일 매일 영상 올리시길래 예, 가까우니까 저희가 뭐 서울이지만 남양주니까 그래서 한 1시간 조금밖에 안 걸려요.
맞아요. 예. 그렇죠. 맞아요. 예. 맞아요. 예. 네, 오늘 잘 빌렸습니다. 예, 예.
예, 아유, 필요하시면 또 오세요.
많이 잡으시죠? 네, 네. 떼수님 영상 보고 오셨대.
아, 진짜? 떼순이님의 영향력이 크네.
아, 역시.
아, 진짜. 얘? 안 잡히는 것 같아, 당신 거. 자꾸 먹고 나가. 당신 것도 구더기는 다 없어진 것 같은데. 구더기 없지? 거봐, 구더기만.
구더기가, 야, 구더기 다 먹었어.
그러니까 먹고 나간다니까, 당신 거?
구더기를 다 먹었어요.
이상해. 바늘이 이상한 거야, 뭐야? 안 걸려.
야, 구더기만, 그러니까 빨리빨리 올려야 돼.
아, 지가 빼는구나.
다 먹고 간 거야.
어쩐지 아까부터 계속 그랬잖아. 내가 먹었다. 근데 그럼 올라오면 없고, 올라오면 없고.
야, 우리 저번에 그렇게 안 잡았으면은 오늘 영상이 나올 게 하나도 없었네.
와, 넣자마자 나왔습니다.
네.
아, <laughs> 손 쉴 수가 없어요, 우리 김명대님.
입질을 오늘 그렇게 많이 안 보이는데?
아니야, 자, 계속 보면 보여. 야, 겨울 레포츠는 이거만 한 게 없네요. 돈 안 들고.
아, 얘가 전동이어갖고 그 충격이 떨어지네. 그 올릴 때 전동이 우 할 때 털려요.
몇 마리나 내가 봤는데 잡힌 걸. 봐, 나는 이렇게 딱.
진짜 털리네.
봐봐, 이게 낫지. 얘는 이렇게 오잖아.
털려. <laughs> 진짜 털리네.
에이, 안 돼, 안 돼, 그거는.
<laughs> 아, 이거 진짜 털려요. 진동에 뚝 떨어져 버려.
아날로그가 더 좋습니다.
아, 그렇네.
이거 다 내가 잡았어요. <laughs>
오늘 꽝손이네.
꽝손입니다, 김영대님.
이거 봐. 이거 이렇게 하면 돼. 여기다 이렇게 놓고.
아, 배워야겠다.
됐지?
아, 오케이. 이제 내가 할게, 이제부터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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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소리, 얼음소리, 얼음소리.
뭐 이렇게 쪼니까.
아, 무서워. 입질이 진짜 없네.
그게 안 보이지? 이제 아까 되게 많았는데 갑자기 싹 돌아갔네. 싹 돌아갔네.
전에 그렇게 못 잡았으면 우리 오늘 오지도 않았을걸?
그렇지.
전에 잘 잡혔으니까 온 건데,
<laughs> 그거 기대하고.
입질이 전혀 없어.
애들이 추워서 더 밑에 갔나? 왜 그러지?
그래도 9마리 잡았어요, 9마리.
10마리도 안 돼? 어이씨. 그때는 막 진짜 넣으면 나왔는데.
그래도 애들이 쌩쌩하게 운동하네.
<laughs>
오늘은 2월 7일이에요. 네, 주말에 왔는데, 사람이 엄청 많아요. 네.
그렇네.
우리 떼수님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이 여기를 많이 알게 돼서 많이 오셨네요.
그러게.
네.
우리도 그렇지만 진짜.
차도 차 꽉 찼어요. 네. 이 진동이 울리니까 그냥 빙어가 털려요. 아, 그래서 제가 사용법을 잘 모르는지 그건 좀 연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뭐 그래도 저렴하니까 한 15,000원 정도에 산 것 같은데, 야, 어떻게 이렇게 오냐?
한파가 왔어.
<laughs> 이래도 좋다고 여기 오는 거야.
<laughs> 그러니까. 영하 7도. 거기에 바람이 조금 부는.
와, 각자 이제 한 마리씩 한번 잡아보지. 최선을, 오우, 야, 오우, 쿵쿵쿵 소리 나는 거 봐. 마지막으로 한 마리 더 잡아볼게요. 으아!
잡았어?
잡았어!
마지막 잡았습니까? 아,
그래도 전동으로 되긴 되네. 내가 뭐 잘못했나 봐.
지금 전동으로 올렸어?
전동을 올린 거야. 자, 한번 털어볼게요.
더 잡고 싶어.
자, 조금 더 잡아봅시다. 나 이제 빨 올랐어.
헐.
전에는 그래도 한 2, 30마리씩 이렇게 몰려 있었잖아.
맞아. 맞아. 지금은 그렇게는, 맞아.
안 보여. 안 보여.
그렇게는 안,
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셔갖고 다 분산된 것 같아.
맞아. <laughs> 그러지만도 하지.
마리수는 정해져 있고 사람은 많고.
응.
여기저기 구데기가 보이는데 얘네가 한 군데만 있을 순 없지.
더 싱싱한 구더기 쪽으로 몰려가는 거야.
맞아.
<laughs> 아무리 봐도 너 그 얼어있는 그 낚싯대는 너무 웃긴데?
더 크고 싱싱. <laughs> 그래도 이 정도 손맛이 어디야. 지촌인 더 안 됐던 것 같은데.
거기 한 시간에 진짜 몇 마리 못 잡아.
거긴 더 많으니까 사람이 진짜 얇네. 마지막으로.
마지막으로 진짜 한 마리만 더 잡겠습니다.
과연.
쌍거리, 삼거리 바라지 않는다.
예.
한 마리만 나와라. 그리고 잘 나오지 않으면은 장소를 좀 변경하면서, 예, 그렇게 하세요.
장소 변경하기엔 이거 또 뚫어야 되니 얼마나 힘들어.
근데 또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. 가시는 분들 자리에서 하면 되니까.
아, 물었는데.
또 훌치기 하십니까?
<laughs> 솔직히 아니야. 그냥 올리는 거야.
저희 또 예정된 또 약속이 있어요. 그래갖고 빨리 한 마리 잡고 매점도 한번 들려서 영상 한번 남겨볼게요.
네.
한 마리 잡기가 어렵네. 전에도 두 마리 남겨놓고서 시간 오래 걸렸잖아.
맞아.
봐봐, 입질이 안 오신대잖아.
그러니까.
<laughs> 입질이 안 오신다고.
우리만 그런 게 아니야.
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그런 것 같아.
안 되겠다. 그냥 포기하고 가자.
아니야, 한 마리 더 잡자.
시간이라도 더 갔지.
아니야, 한 마리면 가능해.
아, 제발 한 마리만 물어라. 오길 와라. 여기 어떻게 없냐?
예.
잡았어? 끝!
아, 끝.
끝!
아, 마지막이에요.
그래, 마지막으로 끝! 올려.
자, 오늘은 12마리입니다. 12마리. 12마리. 오늘은 12마리밖에 못 잡아서 나눔하기도 좀 그래요. 그래서 얘는 방생.
방생.
얘는 방생하겠습니다.
그래, 딴 사람들 많이 잡아라. 너네 고맙지? <laughs>
얼어갖고 <laughs> 이것도 다치질 않아. 이렇게 나가시면은 여기 매점이 있습니다. 빙상장 에어돔 있죠? 이 건너편에 빙상장 매점이라고 있어요.
상품 주문은 안 해서 키오스크로.
과자도 팔고 라면도 파네. 이렇게. 여기에서 주문. 어묵 바로. 오. 저 안에는 빙상장이네? 아쉽네요. 매점에서 좀 뭔가 맛있게 또 먹고 가고 싶은데 어묵이 아주 따끈따끈해 보이더라고요. 예. 빙어 낚시도 즐기시고 매점에 들리셔서 예, 몸도 녹이시면서 맛있는 것도 드세요. 예. 저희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안녕.
똘복아! <laughs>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. 보고 싶었어. 똘복이 왜 이렇게 안 나왔어 요즘에? 아, 뭐 먹고 있구나.
고기 먹고 있지?
아, 이거 먹고 있어갖고 우리하고 안 놀아줬어.
그랬구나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천히 먹어.
똘복이 요새 왜 안 나왔어? 감기 걸렸었어?
오늘 똘복이 먹방.
아, 똘복이 먹방.
똘복이 먹방.
먹을 게 없어 이모한테 오늘.
아, 이거 한다고. 이거 갖고 왔어.
아, 입을 또 바뀌었어. 하도 찢어져가지고. 와, 소리.
또 해달래. 또 해달래.
뭐 있어?
뭐 있어?
뭐 있어? 집중도 되게 잘해, 그치?
뭐 이렇게 빠졌어?
빠졌어.
<laughs> 안녕.
아유, 아쉬워. 왜?
아, 주인.
주인이라고.
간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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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간다. 안녕. 다음에 봐.